내가 지금 도끼가 없어. 뭔가 시작할 때 지독하게 끝까지 집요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게 못 돼. 그러면 이 다섯 가지를 순차적으로 한번 실행해 보시고 도끼를 한번 품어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부터 들어가 볼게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온라인 사업의 올바른 방향성 온크트리입니다. 우리가 사업을 하다 보면은 성과를 내신 분들이 꼭 있습니다. 그죠? 이 성과를 내신 분들이 한 가지 공통점으로 가지고 있는 게 있어요. 바로 도끼입니다. 도끼. 이 도끼를 정의하는 말은 뭐 많이 있겠지만은 제가 봤을 때 이 도끼라는 건요, 우리가 한 가지 목표한 바를 이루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제가 그래도 이 쇼핑몰에서 어느 정도 성과를 낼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 도끼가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그럼 이 도끼가 있어서 온크트리는 어떻게 했냐, 바로 이런 식으로 어쩌면 좀 무모할 수도 있는 갑자기 휴학을 해버린다거나 아니면은 도시락만 먹고 산다거나 이런 것들을 하게 된다는 거죠. 이게 제가 하고 싶어서 또는 도시락만 먹어야지 꼭 성공을 하기 때문에 도시락만 먹었냐, 아니라는 거예요. 저한테는 이 도끼라는 게 있었습니다. 제가 이루고 싶었던 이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휴학을 해버린 거예요. 제가 대학교를 잘 다니고 있었어요. 그런데 가만 보니까 사업을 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 대학교 수업이 방해가 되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바로 휴학을 해버렸다는 거죠. 도시락만 먹으면 또 마찬가지입니다. 내가 이 사업을 하다 보니까 무엇을 먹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. 그럼 뭐가 중요했냐? 바로 시간이 중요하다라는 거죠. 가장 간단하고 저렴하게 끼니를 해결할 수 있는 거, 제가 생각했을 때는 편의점 도시락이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편의점 도시락 한 사천 원에서 육천 원짜리를 먹으면서 빠르게 배고픔을 해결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향해서 달려갔다는 거죠. 이 도끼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. 그런데 사람들을 만나면서 이 도끼를 품은 사람들이 공통점이 있다는 거를 제가 알게 됐어요. 어떤 공통점들이 있었냐면, 한 가지 대화를 하다 보면요, 도끼를 품은 사람들은 한 가지밖에 생각을 못 한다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요, 저는 쇼핑몰에 관심이 있죠. 그리고 쇼핑몰로 돈을 벌었죠. 그러면 A라는 사람과 얘기를 할 때 쇼핑몰에 대한 얘기로 결국엔 흘러가더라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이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B라는 사람은 쇼핑몰이 아니라 코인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에요. 코인에 대한 목표가 있고 그 목표를 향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달려가는 사람이에요. 그럼 B라는 사람은 코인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죠. A라는 사람은 쇼핑몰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죠. 그럼 이 둘이가 얘기를 하면은 결국 본인들이 원하는 한 가지의 주제로 계속 흘러가더라는 겁니다. 부동산도 마찬가지고요. 학업이라면 학업도 마찬가지고요. 취업에서도 도끼를 품은 사람들이 있겠죠. 그러면 취업에서도 마찬가지로 본인이 원하는 이 한 가지의 주제에 몰두해서 이야기가 그쪽으로 흘러가더라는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 공통점은요, 확신이 있더라는 겁니다. 이 확신이 어쩌면 조금 재수가 없을 정도로 확신이 있었다는 거예요. 제가 대학교를 갓 휴학을 하고 제 룸메이트랑 대화를 나눕니다. 제 굉장히 친한 룸메이트가 있거든요. 룸메이트랑 대화를 나눌 때 저는 이 확신이 좀 진짜 재수가 없을 정도로 있었어요. 그때 당시로 월 매출이 뭐 한 백만 원, 이백만 원밖에 나오지 않았지만은 제가 어, 룸메이트 친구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, 나는 억대 매출을 달성할 거야. 그리고 쇼핑몰로 돈을 많이 벌 거야. 그럴 수밖에 없어 라고 정말 확신에 차서 자꾸 얘기를 하니까, 그때 당시로는 저는 잘 몰랐는데 뒤돌아보니까 아, 이 친구가 어쩌면 내가 좀 재수 없이 보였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런 것처럼 도끼를 품은 사람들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이 확신에 가득 찬 행동과 말들을 하더라는 겁니다. 그리고 세 번째 공통점은요, 실패랑 비난 이런 것들을 거름처럼 좀 활용하더라는 겁니다. 일단 제 얘기를 한번 드려보면은, 저는 어쨌든 쇼핑몰을 그때 갓 시작할 때 어떤 말들을 좀 많이 들었냐면 옷장사 그거 얼마 못 간다 이런 말들을 좀 많이 들었거든요. 그런데 사실은 그때 당시로는 진짜 기분이 별로 안 좋았거든요. 근데 제 무의식과 뇌는 이런 것들을 거름으로 좀 활용을 하고 있었다라고 뒤돌아보니까 좀 느껴지더라고요. 살짝 이런 거죠. 그런 친구들이 옷장사 얼마 못 간다, 그거 얼마 못 가서 망할 거다라고 얘기했을 때 기분 나쁘지만은 내가 이 친구들이 얘기한 비난들을 씹어 먹으면서 내가 힘들고 지칠 때도 이것들을 생각해내면서 성장할 수가 있었다는 거죠. 도끼를 품은 사람들이 이 실패와 비난을 이용을 잘 합니다. 도끼를 품었다고 해서 무조건 그 사람이 뭐 성격, 품성이 막 엄청나게 고약하고 막 지독하고 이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패와 비난이 있으면 이거를 거름 삼아서 잘 성장을 하더라는 겁니다. 온크트리도 그랬고요. 실패랑 비난에 좌절하는 분들이 있다면 좀 더 도끼를 품기 위해서 이 거름 삼아 성장하는 발판으로 이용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런데 제가 생각을 해보는 게 어 그러면 온크트리는 태어날 때부터 도끼가 엄청나게 강했나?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그렇지가 않더라는 거죠. 제가 여러분들께 좀 설명드리고 싶은 게 도끼를 품는 방법이 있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방법 다섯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 이 다섯 가지를 내가 지금 도끼가 없어, 뭔가 시작할 때 지독하게 끝까지 집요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게 못 돼. 그러면 이 다섯 가지를 순차적으로 한번 실행해 보시고 도끼를 한번 품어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부터 들어가 볼게요. 첫 번째는요, 치워라예요. 치워라. 아까 도끼라는 게 제가 내린 정의가 뭐였어요? 내가 세운 목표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뤄내는 것이라고 했죠. 그거랑 일맥상통합니다. 치우라는 거예요. 내가 목표한 바를 이루려고 향해 나갈 때 방해하는 모든 요소들을 치우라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. 친구들하고 아무 의미 없이 카페에 가서 이야기하는 시간, 그거 치우라는 거예요. 카페에 가서 이야기하는 거, 그 이야기를 함으로써 내가 더 성장이 돼요? 물론 된다면 해도 되겠죠. 근데 저는 돌이켜봤을 때 친구들이랑 아무 의미 없이 카페에서 이야기하는 시간 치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그런 거죠. 아무 의미 없이 친구랑 통화하는 시간, 이런 것들 치우라는 거예요. 치워야 돼요. 내가 생각했을 때 내가 세운 목표와 부합하지 않는 모든 것들, 모든 상황들, 모든 조건들 다 치우라는 거예요. 그게 첫 번째였습니다. 두 번째는 뭐냐면 세워라는 거예요. 어떤 걸 세워라? 계획을 세워라. 도끼를 품는 거 좋다 이거예요. 근데 그런 말 있잖아요. 계획을 세우거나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그 목표가 명확해야 된다. 명확하면 명확할수록 거기에 도달할 확률은 높아지거든요. 그래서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워야 돼요. 어디다 세워요? 본인 스케줄러에다가, 플래너에다가 계속해서 상기시킬 수 있도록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에 도달할 수 있도록 우직하게 걸어 나가야 된다는 거죠. 그리고 세 번째, 닫아라는 거예요. 어떤 걸 닫아라? 귀를 닫아라는 거예요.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쇼핑몰을 할 때 제일 첫 상품을 올리고 보통 누구한테 먼저 보여줍니까? 가장 친한 지인에게 보여줄 확률이 되게 높아요. 자, 그런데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됩니다. 그 보여준 지인이 쇼핑몰을 운영해봤어요? 안 해봤단 말이에요. 근데 우리는 보통 어떻게 되냐? 그 가까운 지인의 말에 좌지우지됩니다. 그게 핵심 포인트예요. 지인들이 해주는 말은요, 그냥 지인은 수많은 고객 중 한 명일 뿐이에요. 그렇단 말은 그 사람의 말을 믿고 또는 그 사람의 말을 듣고 어떤 쇼핑몰의 전략을 바꾼다는 건 어떻게 보면 무모한 행동일 수 있겠죠. 그래서 저는 귀를 닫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어떻게 하냐? 그 분야의 전문가를 찾아가야 돼요.
이 전문가의 말을 들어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. 온크트리 연매출액 삼십팔억 또는 사십억 달성하면서 이 분야에서 그래도 전문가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온크트리의 말을 들어야지, 쇼핑몰 사업을 한 번도 안 해본 가까운 지인의 말을 듣는 순간 내 쇼핑몰의 방향이 이상한 대로 흘러가 버릴 수도 있다는 말이죠. 그래서 초기에는 그냥 귀를 닫고요. 지인들 말, 어쩌면 어머니 아버지의 말도 닫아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우직하게 내가 공부하고 내가 맞는 길이 A라고 판단이 섰다면 이 길로 그냥 가는 거예요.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. 다음, 고립해라. 이 고립을 해야 도끼를 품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고립이란 말은 저는 일단 첫 번째로 물리적인 고립을 말씀드리고 싶어요. 일단 제 얘기를 한번 드려보자면, 저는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는 제 고향인 김해에서 나고 자라고 친구들도 다 김해 사람이었습니다. 근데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. 그때 당시로는. 그때 당시로 제가 공부를 좀 더 하고 싶어서 재수를 시켜달라고 했어요. 어머니 아버지한테. 그래서 어디로 날아가냐? 안성으로 가게 됩니다. 안성으로 물리적인 고립을 나도 모르게 만들어낸 거예요. 그때 되게 성장했거든요. 거기 가서 한 번도 얘기해보지 못한 서울 친구들을 만나게 되고, 그러면서 내가 여태껏 가지고 살았던 그런 고정관념들이나 이런 것들도 부서지고 생각도 좀 더 넓어지고 성장을 했단 말이에요. 그러고 나서 제가 어디에 갔냐? 대학교를 천안에 갔어요. 천안에. 태어나서 처음 가보는 곳이거든요. 지금은 제가 여기서 어쨌든 십 년 정도 살았지만은 천안에 가서 물리적인 고립을 한 번 더 만들어내죠. 친구들 없어요. 부모님 없어요. 그냥 오로지 나 혼자밖에 없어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? 내가 가지고 있는 잠재적인 능력을 완벽하게 발휘할 수 있게 돼요. 왜? 고립했으니까. 고립하면 집중할 수 있어요. 온전히 모든 시간을 나한테 집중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물리적으로 고립이 먼저 돼야 돼요. 그래서 내가 만약에 지금 너무나 좀 풍족한 생활을 누리고 있다면, 또는 풍족하진 않지만 그래도 결핍이 없다면은 물리적으로 고립하는 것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지만 같은 지역에서 부모님이 차려주신 따뜻한 밥상, 잘 곳, 누울 곳 이런 것들이 있다면은 그런 것들을 좀 끊어내고 물리적 고립을 하기 위해서 뭐 가까운 원룸이나 아니면 반지하도 괜찮아요. 저는 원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반지하에 살아봤었거든요. 이런 식으로 물리적인 고립을 만들어내면 모든 시간을 나한테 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성장하고 도끼를 품을 수 있게 되더라는 겁니다. 마지막, 써라예요. 써라. 어떤 거 쓰냐? 아까 계획 세워라 했죠. 그 계획을 쓰는 거예요. 어디다가? 온크트리 플래너에다가 쓰는 거예요. 농담이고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돼요. 백 번 써라 이거 아니에요. 그냥 매일마다 내가 원하는 목표를 쓴다는 거예요. 우리 학창시절 때 암기 과목 공부할 때 어떻게 공부했어요? 일단 쓰면서 공부했죠. 왜? 그게 뇌에 제일 기억에 남으니까. 마찬가지예요. 내가 원하는 목표를 매일마다 상기를 시키는 가장 쉬운 방법이 플래너에다가 매일 한 번씩 쓰는 거예요. 그리고 내가 만약에 목표뿐만 아니라 원하는 구절 같은 게 있어요. 그럼 그 구절도 백 번 쓰기 저는 의미 없다고 봅니다. 그냥 하루에 한 번 백 일 쓰세요. 그게 뇌에 훨씬 더 깊숙하게 박힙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이런 식으로 제가 도끼를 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요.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천이십사 년 사월이 지나고 있는데도 이천이십사 년 세운 목표들을 아직 단 하나도 이루지 못했고 어떤 성과도 내지 못했다면 이 영상을 한번 보시고 도끼를 품는 방법을 한번 적용해서 성과를 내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온라인 사업의 올바른 방향성 온크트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